이, 이제 이넴이죠?
엄청난 경륜을 영웅.
한번 물약 쓰고 제대로 한번 딜을 해봅시다.
멍청한 놈들.
과연 딜이 폭발할 수 있을 것인가? 으아! 자, 근데 여기서 램드가
살아날 수 없을 것이다.
램드가 뭐 하늘로 올라가거나 그러지 않나요? 잠깐, 저 물약까지 먹었는데 <laughs> 잠깐, 왜 딜이 꼴찌인 거죠? 이상한데? 아니, 이럴 리가? 왜 딜이 꼴찌지?
경비병, 놈들을 막아라! 전체로 불태워주마!
안돼, 잠깐 열심히 해야 돼. 와, 잠깐만.